안녕하세요. 불타는 꼬꼬입니다. 키보드를 하나 샀는데 배터리가 보조 배터리급이라면? 네, 바로 그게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메카닉 K600G 무선 기계식 키보드예요. 8000mAh의 대용량 배터리, 그래서 720시간의 대기가 가능하죠. 그리고 GR 은축 스위치까지, 게임, 업무, 심지어 RGB 무드 등까지 다 되는 키보드. 오늘은 이 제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unboxing부터 해볼게요. 해외 배송으로 오다 보니까 박스가 조금 많이 찌그러졌어요. 그래도 큰 찍힘 정도까지는 없어서 제품에는 무리가 없을 것 같아요. 여기에 봉인 테이프가 있네요. 오, 이렇게 플라스틱 커버 케이스가 있어요. 기계식 키보드들 사면 이렇게 플라스틱 커버 케이스가 있던데 이런 것도 은근히 고급스러워서 기분이 좋죠. 구성품이에요. 메카닉 K600G 키보드 들어있고요. 그런데 K600G라고 박스에 적혀 있거든요. 메카닉 홈페이지에 가서 들어가서 보게 되면 K600G 모델이 있고요. 이 모델은 또 K600G-B97W라는 모델인데요. 박스 패키징에는 K600G라고 표기가 되어 있어요. 정확한 모델은 K600G-B97W인 것 같은데 한국 판매는 K600G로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C2A 연결 케이블, 충전 연결 케이블까지 있고요. 키캡을 뺄 수 있는 키캡 리무버, 핀셋이 있고, 이게 GR 은축인데요. 두 개가 추가로 더 들어가 있습니다. 일단 축이 linear 타입 방식이라 딸깍딸깍 거리는 걸림은 없어요. 설명서가 포함되어 있는데 한국어 설명서가 포함되어 있네요. 한국어로 되어 있는 설명서 반갑네요. 화이트 housing에 하늘색과 곤색? 군청색? 이렇게 두 가지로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 키보드고요. 97키 배열이고 full size 배열보다는 작고 tenkeyless보다는 큰 애매한 사이즈이긴 한데요. 진짜 이게 실사용에 최적화된 사이즈라고 또 생각이 됩니다. 책상 공간 차지도 덜하고 숫자 키패드까지 있으니까 게임뿐만 아니라 엑셀, 코딩, 업무용으로도 좋아요. 첫인상은 심플하다, 군더더기 없다 이겁니다. Housing은 플라스틱이지만 유광이 아니라 matte한 질감이라 지문이 잘 안 남습니다. Keycap은 이중사출 ABS라서 장기적으로 보면 약간 번들거림은 생길 수 있지만 각인 지워질 걱정은 없습니다. 그리고 측면 라인도 예쁘게 빠졌습니다. 기계식 키보드 특유의 투박함보단 조금 더 gaming 감성이 나는 디자인의 키보드라고 생각됩니다.
자, 이 키보드의 핵심 중 하나, 스위치. 메카닉 자체 스위치인 GR 은축이 들어가 있습니다. 리니어 타입이라 클릭 소리 없이, 찰칵찰칵 하는 소리가 없이 조용하면서도 빠른 입력이 가능해요. 입력은 대략 45g 정도로 추정되고 실제로 게임할 때 손가락에 힘을 많이 안 줘도 돼서 장시간 사용하기에는 좋아요. 그리고 약간의 통울림이 있긴 한데 이 가격대에서 감안하면 무난하다고 생각됩니다. 간단히 타건음을 들어보시죠. 네, 소리는 요 정도로 조용한 편이고 딱 기계식이다 싶은 사운드예요. 키보드 왼쪽 라인이고요. 오른쪽 측면 라인입니다. 전면 라인에 이렇게 디자인이 들어가서 조금 게이밍 키보드 같은 느낌이 나죠. 뒷면 라인이고 여기에 C타입 충전 단자가 있고 리시버를 보관하는 자리가 있어요. 리시버는 지금 PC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하단에는 고무 그립이 총 4군데에 되어져 있고요. 키보드 높이 조절할 수 있는 게 있는데 2단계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무선 키보드라면 배터리가 정말 중요하죠. 이 친구는 무려 8000mAh의 배터리를 넣었습니다. 보통 기계식 무선 키보드들은 2000mAh에서 4000mAh의 배터리를 넣거든요. 근데 얘는 그냥 두 배를 때려 박았네요. 그래서 RGB를 껐을 때는 최대 720시간 대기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하루에 8시간씩 사용한다고, 와, 이 정도만 해도 엄청난데 그렇게 사용한다고 쳐도 충전 안 하고 한 달을 거뜬히 쓸 수 있다고 합니다. 연결은 세 가지 모드, 블루투스, 2.4G 무선 연결, 그리고 유선까지 전부 지원합니다. 2.4GHz로 연결해서 게임을 할 때 써봤는데 delay를 거의 느끼지 못했습니다. FPS 게임 용도로도 충분히 활용이 가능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블루투스를 연결하는 방법은 function 키와 1, 2, 3을 누르면 됩니다. 그러면 블루투스 모드로 들어가서 깜빡깜빡 거리고요. 그때 블루투스에서 K600G를 선택을 하면 블루투스 연결이 완료가 됩니다. RGB도 빠질 수 없죠. full RGB 지원에 기본 모드도 꽤 많습니다. Function 플러스 Insert 키를 누르게 되면 17개의 조절이 가능한 RGB 조명 효과가 지원되고요. Function 키와 up 키와 function 키와 다운 키로 조명의 밝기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RGB 밝기도 생각보다 꽤 밝아요. 불 꺼놓고 사용할 때 무드등 감성같이 사용이 가능하죠. 그리고 기본적으로 윈도우 시스템으로 적용이 돼서 시작이 되는데 Function 키와 A를 누르게 되면 맥 모드로 전환이 되고요. 다시 Function 키와 W 키를 누르게 되면 윈도우 모드로 전환이 됩니다. 맥과 윈도우의 전환이 가능하다는 장점도 있죠.
제가 한 3일 정도 이 키보드로 게임과 영상 편집 그리고 블로그 작업을 해봤습니다. 빠른 반응 덕분에 FPS 게임에도 무리 없이 사용이 가능했으면서 은축의 낮은 키압으로 문서 작업이나 장시간 타이핑을 할 때에도 손가락에 무리가 가지 않았습니다. 97키 배열이라 방향키랑 숫자 패드 있는 게 은근히 편리하더라고요. 그리고 방향키와 컨트롤키가 완전히 옆에 붙어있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럴 때 이렇게 누르다 보면 어떤 게 방향키인지 모르는 경우들이 있는데 여기는 컨트롤키와 방향키 그리고 숫자 패드와 방향키 부분에 요렇게 홈이 파져 있어서 간격이 있어서 방향키 찾는데 요런 부분의 불편함은 없었습니다. 제가 이전에 사용하던 키보드가 요렇게 되어 있었거든요. 정리해볼게요. 메카닉 K600G의 장점은 대용량 8000mAh의 배터리, 긴 대기시간, 97키 배열에 그리고 실용성까지, 메카닉 GR 은축의 부드러운 타건감, 가성비 좋은 RGB 효과. 단점은 ABS 키캡이라 장기적으로 사용을 하게 되면 번들거림이 발생할 거예요. 그리고 전용 소프트웨어가 있다고 했는데 제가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니까 소프트웨어가 설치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께 추천할게요. 배터리 오래가고 무선으로 안정적이면서 숫자 패드까지 있는 가성비의 키보드를 찾는 분. 저는 개인적으로 가격대까지 생각하면 만족스러운 무선 게이밍 키보드라고 생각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오늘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면서 마무리할게요. 그럼 안녕!